안녕하세요, 뮨셔틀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발린 일 차 빌드업 이후에 엔드 세팅에 관한 영상이고, 스발린 일 차 빌드업 영상을 꼭 시청하신 후에 업그레이드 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피오비로 설명드리고 마지막에 사냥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이템 먼저 살펴볼게요. 네, 무기부터 설명드릴게요. 무기 공호충전기, 그리고 스발린 방패. 근데 스발린 방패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전 거와 옵션이 조금 다릅니다. 이전 게 치명타 피해 감소였으면은, 그죠? 지금 거는 이제 주문 피해를 막아냄으로 변경했고요. 이후에 업데이트될 이 차 엔드 빌드업까지 진행하실 경우를 대비해서 주문 막기는 합쳐서 십육 퍼센트 이상을 꼭 설정하셔야 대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구 키타바의 갈증, 저항의 망토, 갑옷. 장갑은 이제 또 직접 제작하시거나 푸우한테 옵션이 달린 장갑으로 구하셔야 됩니다. 번개 화염은 상관없고요. 어, 냉기가 아닐 경우에는 이제 프롬이 제작돼서 옵션이 변경 가능하니까 꼭 푸우한테 옵션을 달린 장갑으로 구매해주세요. 스탯 같은 경우는 이제 마나 최대치, 그리고 부족한 저항이랑 생명력, 그리고 뭐 주스탯, 민첩이나 지능 같은 부족한 스탯 붙은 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이 다를 경우 어, 프로미에서 이제 냉각된 적 명중 시 피해 증가 한 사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될 것 같아요. 그 옵션으로 꼭 변경해 주세요. 신발은 이제 랄라캐시로 변경해 주시고요. 카오스 저항 max에 어, 냉기 저항 높은 거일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목걸이, 이제 랄라캐시로 바꿨기 때문에 신발도 목걸이 또한 형제단의 증표로 이제 바꿔주시고, 성유는 몽상가로 채택하였습니다. 반지는 이제 극한의 혐오, 중독될 수 없음 타락 옵션으로 구했고요. 그리고 다른 쪽 반지는 이제 부족한 카오스 저항, 그리고 부족한 또 원소 저항, 시전 속도가 제일 중요하고요. 어, 생명력 이렇게 붙은 거면은 좋을 것 같네요. 허리띠는 이제 엔드 세팅이니까 마법사의 피로 선택을 했고요. 민첩 높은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되팔거나 다른 빌드로 또 변경할 때를 대비해서 꼭 사플라로 어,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헤드헌터도 좋다는 평은 많았는데 어, 제가 써보질 않아서 헤드헌터 관련 내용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물약. 물약 같은 경우는 이제 전창조가 추가되었고요. 전창조를 비싸서 못 구할 경우에는 자수정 플라스크 써주시면 되고, 옵션은 이제 저주효과 감소 또는 타락한 피 면역 옵션으로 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패시브의 박을 주얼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얼의 이제 무모한 방어, 이거는 max 옵션으로 구해주시고요. 타락은 상관없습니다. 타락 옵션 없어도 돼요.
두 번째 이제 대형 스킬군 주얼, 번개 피해 십이 퍼센트 증가 기반에 저항이나 부족한 스탯, 그리고 도리아니의 교훈, 번뜩이는 사고, 태풍의 기수 요렇게 구했고요. 태풍의 기수 같은 경우는 어, 찍지 않는 노드니까 저 마지막 옵션은 아무거나 달린 거 사면 될 것 같아요. 매물 있으신 걸로. 그리고 어, 패시브 스킬 여덟 개 추가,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다음 붉은 악몽, 군주월, 호전적인 신념. 요거는 이제 도미누 쓰면 되고요. 숫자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대신 헌신 십 당 원소 피해 증가와 헌신 십 당 스킬 마나 소모 감소, 이 부분 좀 체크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폭풍연막, 저 같은 경우 이제 타락한 피가 붙은 폭풍연막인데 이건 비쌉니다. 오십 딥 이상 아마 시세가 있을 거라 어, 여기서 타락한 피를 챙기지 마시고 물약이나 이런 데서 챙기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와처, 명상이랑 진노 옵션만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패시브 노드 살펴볼게요. 패시브 노드도 일 차 빌드업에서 이어서 진행하실 경우 변경점이 있으니까 잘 확인해 주세요. 우선 시작 지점부터 또 천천히 따라오셔서 쭉 가서 여기서 붉은 악몽 장착해 주시고, 그리고 문신 꼭 잘 체크하세요. 문신 꼭 확인하시고 다시 노드 쭉 따라서 어, 일 차 빌드 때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 차 빌드 같은 경우 이제 대형 스킬 군주원을 제가 좌측에 박았었는데 우측으로 옮겼습니다. 근데 이게 최대 마나 때문에 옮긴 거긴 한데 아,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이거는 뭐 스탯 아끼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여기서 이제 이어나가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저랑 똑같이 하시겠다 싶으시면 이렇게 좌측으로 옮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문신 박아가면서 노드 쭉 타서 흡수 찍고 대형 스킬군 노드 찍고 도리아니 번뜩이는 사고 감시자의 주얼 와처 장착하고 무모한 방어 장착해주고, 보시다시피 태풍의 기수는 찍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군주얼 장착해주시고요. 다시 우측 하단으로 쭉 라인 타고 가셔서 폭풍연막 장착해주시고 권능 충전 이렇게 노드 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레벨이 부족할 경우에는 똑같이 생명력 이쪽 노드 빼시면 됩니다. 생명력 많아, 생명력 많아 빼주시면은 어, 이전 설명드렸다시피 똑같아요. 빠져도 크게 무리는 없었습니다. 다음은 skill gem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ill gem 같은 경우는 방패에 이제 이 링크, 힘의 부적 서리방패, 그리고 링크 없는 소켓에 전도성 이렇게 장착해 주었고요. 장갑도 진노 영원한 축복 이 링크, 그리고 다른 이 링크로 명상 오만 보조 이렇게 장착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이 링크 이 링크씩 연결해 주셔야 오라 두 개 다 켜져요. 이거 꼭 중요하니까 이 부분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신발 같은 경우 신비학자 낙인, 암살자 징표, 원소 약화 이렇게 삼 링크, 그리고 빈 소켓, 차가운 폭발의 서리점멸 이렇게 하나 끊어주셔야 서리점멸이 사용 가능합니다. 안 그러면은 사 링크로 돼 있으면은 신비학자의 낙인 때문에 이게 발동이 안 돼요. 꼭 끊어서 삼 링크, 일 링, 일 소켓 이렇게 진행해 주세요. 그리고 무기랑 갑옷 같은 경우는 어, 이전 빌드와 바뀐 부분이 없습니다. 네, 똑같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할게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옵션을 저의 POB 상태와 똑같이 맞출 수는 없으니까 최대한 비슷하게 유지만 해주세요. 그리고 이전 빌드와 비교했을 경우 이제 이에이치피 팔십일만, 디피에스 팔천만 정도 나오는데, 네, 이전 빌드가 사십이만, 이천이백만 이렇게 나오잖아요. 지금 이전 빌드랑 비교했을 때 거의 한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효과를 경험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판데온 같은 경우는 루나리스 영혼이랑 투코하마로 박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 그리고 아틀라스 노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틀라스 노드도 영상 한번 남겨드릴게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십칠 티 금고론만 계속 하고 있어서 금고론 아틀라스 노드이고요. 어, 스킬 포인트가 저보다 많으신 분들은 뭐 여기 식자 더 찍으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더 찍으셔도 되고요. 이 빌드가 생각보다 엔드 세팅을 해보니까 더욱 만족한 빌드였고요. 이 빌드에서 이제 십칠 티 편하게 도시면서 다른 빌드를 준비하시거나 할 수 있으며, 얼폭으로 끝을 보시려면은 이 차 엔드 빌드도 제가 지금 영상 제작 중에 있거든요. 이 차 엔드 빌드로 업그레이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또 이제 일 차 up 하셨다가 엔드 말고 일 차 스발린에서 이 차로 바로 가시는 방법도 있으니까 조금 뭐 영상을 기다렸다가 한 번에 업그레이드 하셔도 되고요. 고민해 보시고 빌드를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꼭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상 뮨셔틀이었습니다. 마무리 또 십칠 티 지구라트 영상, 지구라트 사냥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그게 그거예요? 아, 저도 업데이트 되고 한 바퀴 돌아보고 그냥 껐는데 차이를 못 느꼈거든요. 뭐가 달라졌나 싶은데 잘 모르겠네 나도. 둘 다 선택하기엔 좀 그지 같은데? 지금 백 딥인가 있을걸요? 네, 지금 백 딥? 한 요 정도 있을 겁니다. 베나리우스 처치? 그게 뭐예요? 섹스? 아, 돈은 성역이 확실히 벌리지. 괜히 사람들이 택배 상하차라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매핑은 갑충석 때문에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 득템을 해야 이제 바뀌는 거라 이득이라. 갑충석을 안 쓰면 모를까. 어, 맞아. 방송 좀 많이 튕기면은 그 말씀 좀 해주세요. 제가 다른 그 브이피엔으로 잡아볼게요.
저도 아마 다 안 연 것 같은데? 아, 아까 서리구체 바꿔가지고 서리구체 이렇게 날아간 거구나. 스킨이 안 뜨네. 잠시 스킨 좀 바꿀게요. 이거 자꾸 스킨을 안 했네요. 서리구체. 오케이. 으, 많이 떨어진다. 네, 말씀하세요. 세팅이 아무것도 안 바꿨는데? 아, 그러면은 그 저거 인터, 인터넷 문제예요, 그냥. 지금 제 지역 인터넷 문제라. 잠시만요. 제가 다른 데 잡아볼게요. 브이피엔. 자, 이번 바퀴 끝내고 바로 바꿔볼게요. 지금도 독복이에요? 지금 근데 핑이 엄청 튀기네? 아, 깜짝아, 씨. 무거운 허리띠 때문에. 아씨.
이거 근데 무기에 집중단 거 쓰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딜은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집중단 거 쓰면. 아우, 저 알갱이 날라다니는 것 때문에 안 되겠다. 빨리 보스부터 깨고 나올게요.
Death will never come for the mortal.
어떤 거요?
Your soul burns for me. Arise my soul. Feed. Give your soul. More. Feel death's breath.
아, 근데 그 미러법봉은 그 혼덱 빙의 때문에 아, 씨, 그 맛이 있을 것 같은데 그게.
Soul to me. Your soul burns. Arise, my soul.
아, 아씨. 으악! 현실 안 떴어. 현실 떠야 돼.